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생명 주신 하나님, 오늘 예배의 자리에 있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죄와 허물 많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심 감사드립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예배를 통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갖게 된 새 소망으로 체험한 은혜를 간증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일 많아도 좁은 길 걷기를 즐겨하는, 좁은 길을 걷는 존귀한 삶이 되도록 도와 주옵소서. 휴가의 절정기를 맞아 많은 이들이 이곳저곳으로 떠납니다. 그리스도로 예수로 옷 입은 기둥교회 성도들 어디에 가든지 하늘 백성으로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게 하여 주옵소서. 가족과 교회를 떠나 군대, 객지, 외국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선교사들을 기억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세계 곳곳에서 테러와 사건, 사고가 많습니다. 평안의 소식만 듣게 하여 주옵소서. 병들어 힘든 심령들을 치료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곳곳에서 인터넷 휴대전화로 기둥교회 예배에 동참하는 이들에게도 가슴 뜨거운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말씀 전하고 듣는 이 시간 은혜 받은 감동과 간증이 있게 하여 주시기 원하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은혜로운 찬양을 해주신 양윤경 사모님께 감사드리고 또 매주 열심히 연습하시고 최선을 다해 찬양해 주시는 찬양대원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죠?
주일이지 뭘 딴소리라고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 하여튼 생각이 이상해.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주일이에요. 근데 오늘이 제헌절이기도 하고 오늘이 초복이기도 합니다. 어떤 분이 제게 사진을 한 장 보내셨어요. 개가 산 꼭대기에 있으면서 말복 지나고 내려가야지 뭐 그러는 사진을 보내셨더라고요. 날이 더운 때입니다. 이런 때도 여러분들의 마음을 다잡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신앙생활을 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미국의 은퇴한 사진작가 마크 구빈이라고 하는 사람이 위스콘신주의 밀워키에 있는 미첼 국제공항 근처에 살고 있었습니다. 이 구빈, 마크 구빈이라는 사람 집 옥상이 그 비행기에서 이렇게 내릴 때에 비행기 창밖에서 보기에 좋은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 이 마크 구빈 씨가 심심했는지 자기 집 옥상에 큰 글씨로 Welcome to Cleveland라는 글씨를 써붙였어요. 거기는 밀워키인데 클리브랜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랬어요. 밀워키하고 클리브랜드는 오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비행기에서 내리던 사람이 창밖을 보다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니, 나는 밀워키에 가기로 했는데 이게 클리브랜드에 왔는가 보다. 막 승무원들한테 항의하고 그러니까 매번 비행기 승무원들이 설명을 해줍니다. 저기 지금 Welcome to Cleveland라고 쓴 거는 가짜입니다. 장난입니다. 여러분들은 밀워키에 바로 오셨습니다. 이거를 설명해 줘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그 밀워키의 미첼 공항의 상징처럼 되어버린 거예요. 잘못 온 게 아니다. 이제 사람들이 다 알게 됐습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혹 여러분들은 지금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잘못 왔구나 이러고 앉아 계신 분은 안 계신지, 잠이 덜 깨서 비몽사몽간에 와서 앉아있다 할지라도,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잠시 한 시간 와서 앉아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바른 자리에 바르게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 오셨습니다. 아멘. 옆에 분들에게 인사를 이렇게 합니다. 벌써 하면 어떻게 내가 뭘 하라고 가르쳐준대. 어, 복날입니다. 더운 줄 아십시오. 그리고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길게 인사합니다. 자, 시작. 전후에 좌우에 계신 분에게 인사합니다.
성경을 높이 들고 고백하겠습니다. 높이 듭니다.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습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보고 깨닫게 하소서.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소서. 아멘. 그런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릭 스나이더라고 하는 미국 캔사스 대학의 심리학 교수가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희망의 크기가 얼마나 되는가? 대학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고등학생 때 보는 에스에이티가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보는 수능시험 같은 것이죠. 대학 진학을 위해서 보는 시험. 그 성적이 얼마나 높은가? 또 대학에 가서 공부해서 학점을 얼마나 잘 받는가? 대학을 졸업해서 얼마나 사회생활을 잘하는가? 이런 걸 전체적으로 연구를 해보니까, 비교해보니까 희망의 크기가 클수록 대학에서도 좋은 학점을 받고 졸업 후에도 높은 성취를 이루었습니다. 결국 좋은 성적도 인생에서 이루는 성취도 희망의 크기가 중대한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확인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하여 기대를 가지고 바라는 것을 소망이라고 말하고, 앞으로 잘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말할 때 희망을 표현합니다. 하지만 요새는 희망이라는 단어의 쓰임새가 좀 달라졌지요. 희망이나 소망이라는 말에 희망이나 소망이 담겨져 있지 못합니다. 희망퇴직이라는 단어도 있는데 그것이 썩 좋은 표현이 아닌 것처럼 그렇습니다. 실낱 같은 희망, 한 줄기 희망, 마지막 희망 등 이런 표현을 쓸 때 더 많이 사용합니다. 이런 시대에 여러분의 소망은 무엇이고 어떤 희망을 가지고 사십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먼저 던지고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창세기에 등장하는 인물 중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을 족장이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기원이요 어른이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은 우리에게 친숙한 인물이지요. 성경을 보거나 설교를 들을 때 많이 듣던 이름입니다. 그런데 이 네 사람 중에 이삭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아브라함이 늦게 낳은 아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아버지가 제물로 바치려 했을 때 반항하지 않고 순종했던 아들, 노년에 눈이 어두워 큰아들 에서인 줄 알고 작은아들 야곱을 축복했던 아버지, 대부분 이삭을 그 이삭 자신의 삶보다는, 이삭 자신이 겪었던 사건보다는 아버지 아브라함과 연결해서 혹은 아들들과 연결해서 말할 때 이삭을 생각합니다. 이삭에 관한 성경의 기록은 아버지 아브라함이나 자녀손인 야곱과 요셉에 비해 적은 분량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온전히 이삭과 관련된 성경의 기록을 찾는다면 창세기 이십육 장이 전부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한 장 속에 이삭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 잘 보여줍니다. 본문 이십, 창세기 이십육 장 육 절에 이렇게 전합니다. 이삭이 그랄에 거주했다고 전합니다. 그랄은 이스라엘 중부 사해와 지중해 중간에 있는데 이삭이 살던 때는 블레셋에 속한 땅이었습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 때부터 살던 곳에 흉년이 들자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통치하던 그랄로 이사를 했습니다. 아버지 아브라함 때도 그랬고 후에 요셉의 시대도 그랬지만 이삭이 살던 가나안 지역이 기근이 들면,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으면 사는 곳을 옮기기에 가장 적절한 곳이 어디였느냐? 애굽이었습니다. 그래서 흉년이 들면 대부분 이삭 주변의 사람들이 애굽으로 피난을 갔습니다. 물론 이삭도 식량을 얻기 위해 애굽으로 갈 것을 고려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삭에게 애굽으로 가지 말라 그랬어요. 애굽으로 갈 마음을 이삭이 가졌던 것이 틀림없어요. 그리고 어디로 가라 그랬냐면 그랄로 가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이삭은 자기의 생각대로 하지 않았어요. 주변 사람들을 따라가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맡겼고 순종했습니다. 이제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이사하신 그 집, 지금 살고 계신 그 집은 왜 거기 살며 왜 그곳으로 이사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이사할 때 신앙생활 잘 할 수 있을까? 교회에 잘 갈 수 있을까? 예배 드리러 가는데 문제가 없을까 생각하셨습니까? 아니면 시장이 가까운 곳을 먼저 생각했습니까? 학군이 좋아서 아이들 교육을 먼저 생각했습니까? 아니면 직장에 가는 교통이 편해서 거기 정하셨습니까? 왜 거기 사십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기보다, 예배를 먼저 생각하기보다 그 외의 것을 먼저 생각한 다음에 예배와 교회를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소망이 바르게 되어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시편 기자는 사십이 편과 사십삼 편에서 반복하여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쉬운 성경은 하나님께 희망을 가져야 한다고 표현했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에서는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소망이 누구로부터 어디에서 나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어 구원받은 우리들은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세상 때문에 흔들리지 말아야 되고 세상 흐름, 세상 사람들의 판단에 좌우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삭은 그랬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애굽으로 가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자기 생각을 덧붙이지 않았습니다. 애굽으로 가지 말고 그랄 땅에 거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의 것으로 삼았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은 자기의 뜻을 접을 줄 알아야 합니다. 세상 흐름을 따르거나 주변 사람들의 말과 행동에 영향을 받지 말고 그냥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묵묵히 가야 합니다. 왜? 우리의 인생은 잠깐이기 때문에 영원히 살 삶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야고보서 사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십니까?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다. 이 말씀이 이해가 되면 여러분들은 꽤 나이가 먹은 겁니다.
제가 어릴 때는 어른들이 이런 얘기하면요, 아 정말 이해가 안 되고 짜증났어요. 왜냐하면 중고등학교 다닐 때 그 교복을 빨리 벗고 싶고 빨리 어른이 되고 싶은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른들은 뭐 세월이 유수 같다는 둥 막 그러면 짜증나. 안 그랬습니까? 그런데 지나고 보니 그 세월이 잠깐이었어요. 안개처럼 지나갔어. 나이가 먹고 보니 그렇다는 얘기지요. 안개가 뭡니까? 있다가도 없어지고 캄캄했다가도 환해져서 존재를 기억하지 못하게 하는 게 안개입니다. 지난번에 쿠바에 갔다가 돌아올 때 새벽 네 시 반에 인천공항에 도착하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새벽 네 시 반에 인천공항에 도착하니까 누구 보고 마중 나오라고 그러기도 좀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사무실에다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새벽 네 시 반에 인천공항에 도착한다. 뭐 그냥 알아서 올게 그랬어요. 그렇다고 뭐 제가 알아서 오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나 하여튼 미안해서 알아서 올게. 그 시간에 뭐 택시가 있겠지 하는 마음으로 왔어요. 인천공항에 내려서 그 새벽에 나오니까 부목사님들이 나왔더라고요. 아무렴 그래야지요. 어, 어. 그냥 가만히 있어도 제가 새벽 네 시 반에 인천공항에 올 정도면 잠도 못 자고 왔겠구나. 저도 다 알아요, 그 정도는요. 그런데 날 보자마자 안개가 엄청나게 껴서 오느라고 아주 무지무지하게 고생했다는 거예요. 뭐, 뭐 앞도 제대로 안 보이고 아주 정말 쩔쩔매며 왔다는 거예요. 아니 뭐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내가 그 수고를 아는데 뭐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하 통로를 거쳐서 주차장에 들어가서 짐을 싣고 나오는데 또 뭐라 그러냐면 하, 큰 걱정이라는 거예요. 뭐 그 안개 속을 헤치면서 어떻게 가야 될지 걱정이래요. 지하 주차장에서 싹 나오는데 햇빛이 쫙 나고 안개는 무슨 안개, 아무것도 없어요. 안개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겠죠. 그런데 내, 그때 내 마음에는 유난을 떠네 그런 생각. 안개가 이런 것입니다. 그렇게 자욱해서 앞을 볼 수가 없었는데 한순간에 사라지는 게 안개예요.
아무리 구체적인 계획, 자세한 청사진을 가지고 있어도 우리 인생은 안개와 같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획에 맞춰 살아야 하고, 그래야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만 희망으로 삼고 사는 사람은 남을 공격하거나 해치지 않고 빼앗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남을 공격하며 사는 사람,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살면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괴롭히며 사는 사람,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목회자들 중에도, 목사들 중에도 남을 괴롭히려고 작정을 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 남의 허물이나 들추려고 하고 있고 남의 잘못이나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있어. 그러니까 목회도 개떡같이 해요. 누구를 봐도 칭찬할 줄 몰라. 좋은 걸 볼 줄 몰라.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남을 공격하고 판단하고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정죄하고 괴롭히고 그러는 사람, 하나님 기뻐하시잖아요. 사람도 기뻐하지 않는데 하나님 기뻐하시겠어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 희망으로 사는 사람은요, 양보합니다. 어떤 때는 기꺼이 양보하는 것 때문에 자신이 눈물을 흘리기도 해요. 왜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기 때문이에요. 집을 하나 정해도, 방향을 하나 설정해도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이에요. 이삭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그랄 땅에 정착하자 하나님이 그에게 큰 복을 주셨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였다. 이삭이 재물이 늘고 소유가 많아지니까 이삭 주변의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하기 시작했어요. 미워하기 시작했어요. 커지고 잘되고 많아지면 시기하고 미워하는 사람이 생깁니다. 자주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요, 다시 확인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별로 잘못한 것 없는데 미움받습니까? 혹시 그런 분 계세요? 너무 잘생겨서 그래요.
뭘 특별히 잘못한 것도 없고 미운 짓을 한 것도 없는데 그냥 사람들이 미워한다. 너무 이뻐서 그래. 너무 잘 돼서 그래. 너무 올라가고 너무 큰 걸 가졌고 너무 좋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미움받는 거예요. 그 미움받는 것 때문에 서럽습니까? 바보예요. 그 미움받는 것조차도 즐길 줄 아는 사람이 진짜예요. 질투와 시기심으로 가득 찬 그랄 지역의 블레셋 사람들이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을 흙으로 메우기 시작했어요. 이삭이 잘 되는 게 싫어서. 심지어 블레셋 왕 아비멜렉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 즉 우리를 떠나라. 너 너무 잘 됐다. 너 너무 크다. 너 너무 부자다. 너 종들도 너무 많다. 떠나라. 아버지 때 파서 여태껏 사용해오던 우물을 메웠습니다. 우물이, 우물을 못 쓰게 된 것도 억울한데 떠나라고 해요. 거기서 터를 잡고 살고 있는데 떠나랍니다. 그러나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했습니다. 이삭은 그랄 골짜기로 옮겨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우물을 다시 팠어요. 하지만 한번 이삭을 시기하고 미워하던 블레셋 사람들은 이삭이 새로 판 우물을 또 자기들 것이라고 우기면서 뺏어갔어요. 이삭은 또 다른 우물을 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또 빼앗아갔습니다. 이삭은 다른 곳에 가서 또 우물을 팠습니다. 이삭은 싸우지 않았습니다. 싸움을 피했어요. 이 일이 그렇게 되도록 두신 하나님을 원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이삭의 소망은요, 우물에 있지 않았습니다. 소유에 있지 않았어요. 이삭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어요. 세상적인 기준으로 우물만 가지고 하면 싸워야죠. 그러나 이삭은 우물에 소망을 두지 않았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기셔서 잠시 세상을 살고 있고 하나님께서 맡기셔서 잠시 가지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청지기입니다. 제 아무리 값나고 귀한 것이라고 해도 안개 같은 인생을 사는 우리가 잠깐 쓰고 가는 것이지요. 물질 때문에, 소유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
물론 없으면 불편합니다. 아쉬움도 있어요. 있다가 없으면 가지고 있을 때 몰랐던 어려움, 불편함이 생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신다고 믿는다면 다툼을 피한 내가 오히려 평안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평안하기 위해서 내가 포기할 줄 알아야 돼요. 어떤 분이 쓰신 글에 보니까 이런 글이 있어요. 천국에서 아브라함이 요셉을 만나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요셉, 이집트로 팔려갈 때 기분이 어땠니? 네, 사실 기분이 무척 좋았습니다. 노예로 팔려갔는데 기분이 좋았다고? 구덩이에 빠졌을 때 형들 손에 죽는 줄 알았는데 목숨은 건졌거든요. 그래? 보디발의 아내에게 모함을 당했을 때는 아유, 귀한 분이 저에게 매력을 느꼈다고 생각하니 나쁘지 않더군요. 유혹을 견디기 힘들지 않았냐고 아브라함이 물었습니다. 그때 요셉이 대답했습니다. 제가 바보입니까? 조금만 있으면 이집트의 총리가 되는데 제가 바보입니까? 이 땅에서의 유혹과 어려움을 이겨야 될 이유는 하늘에 소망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이삭이 부자가 되었을 때 블레셋 사람들은 이삭을 함부로 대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난 후 이삭을 괴롭게 했던 블레셋의 왕 아비멜렉이 찾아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삭이 한 일은요, 하나님의 명령대로 순종하며 살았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은 이삭을 가리켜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심을 분명히 보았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뿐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다른 사람들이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 하나님만 희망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높여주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뭐가 있도다? 복이 있도다. 바울은 로마의 통치자들 앞에서 당당하게 선언했습니다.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영원한 삶이 예비되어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희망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의 소망인 것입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하나님께 소망을 둔 사람은 이삭같이 살아야 합니다. 곧 없어질 안개 같은 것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 목숨 걸지 마세요. 가정에서 가족끼리, 교회에서 성도끼리 화목하게 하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세요. 세상에서 삶의 현장에서 소망을 가진 사람답게 한 걸음 물러나세요. 잠시 손해 같으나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결국 승리하게 해주십니다. 물론 어렵습니다. 어려우니까 성경에 그렇게 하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쉬우면 뭐하러 성경에 기록해 놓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라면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삶을 다른 사람들이 보았고 인정했던 이삭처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결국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최후의 승자, 승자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 최후의 승자가 저도 되고 여러분도 돼야 합니다. 그 승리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결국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누리는 최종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면서 세상에 힘들고 어려운 조건 많았지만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래서 얻은 소득이 있습니다. 그 소득 중에 십일조 감사헌금, 건축헌금, 선교헌금, 일천번째 예물, 여러 가지 제목으로 예물을 구별하여 드립니다. 봉투 봉투마다 이름을 적었고 기도 제목을 적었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고 봉투에 적힌 기도 제목이 축복의 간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몸과 마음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